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가 한 육 개월 정도가 됐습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, 어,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. 어, 뭐 제가 이사를 또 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같이 사는 사람이 생겼습니다. 네. 그리고, 어, 결혼을 한 건 아닌데 어찌됐든 같이 살고 있고 뭐 결혼을 조만간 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, 어, 회사를 또 옮겼고, 그리고 어, 가장 큰 변화가, 어, 이제 좀 살을 많이 뺐어요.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뺐습니다. 제가 한 삼월 달, 아니다, 한 오월 달쯤에 이제 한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었습니다. 한 팔십 킬로그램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 한 칠십구 점 몇 킬로? 제가 이제 여자친구랑 여행을 다녀와서 어, 사진을 찍었는데 너무 흉측한 모습을 보게 됐어요. 제 스스로 좀 반성하는 계기가 됐고, 그 다음부터 살을 본격적으로 좀 빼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가지고, 그래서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제 인생의 첫 진짜 좀 제대로 결심하고 시작한 다이어트였는데, 그래서 한 삼 개월, 사 개월 정도에 걸쳐서, 어, 식단 조절을 제일 먼저 했는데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, 한 육십구 킬로그램, 한 육십팔 킬로그램, 좀 아침에 조금 공복이면 한 육십칠 킬로그램까지 찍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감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조금, 어, 많이 그때보다는 좀 홀쭉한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, 어, 많은 모습들이 좀 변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육 개월 정도 유튜브를 쉬면서, 어, 뭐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 어, 어떤 콘텐츠를 해야 될까? 그냥 제 살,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나? 이런 생각도 좀 하고, 어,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제가 유튜브를 구독자 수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삼, 사 년 하다 보니까, 어, 좀 재미없기도 하고 그냥 숙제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옛날에는 제가 진짜 재밌어서 했었는데, 어, 그냥 방향성도 못 잡고 뭔가는 해야 되겠는데 하겠다고 약속만 해놓고 제대로 지키지도 않고 이래가지고, 아, 그럴 거면 그냥 쉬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 사이에 이제 제 개인적으로 많은 것들이 변했는데, 어찌됐든 뭐 앞으로는 아무리 못해도 뭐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라도, 어, 영상을 찍어서, 아, 다시 업로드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그전에는 굉장히 좀 집, 좁은 집에서 살고 있었는데, 지금은 뭐 집도 굉장히 좀 깨끗하고, 어, 깔끔한 곳에서, 어, 이제 좀 생활을 하고 있고, 살도 많이 뺐고, 그리고 이제, 어, 좀 넓은 집이다 보니까, 어, 이렇게 좀 영상 촬영하는 것도 더 쉬울 것 같아서 앞으로는, 어, 뭐 전처럼 정말 자주는 아니지만 조금이라도 영상을 어, 찍어서 업로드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만나는 시간을 좀 더 자주 가지려고 합니다. 어, 앞으로는 제가 뭐 패션 쪽만 아니라 뭐 제가 어, 관심 있는 인테리어나 그런 저의 삶에 대해서 좀 더 어, 같이 좀 접목해가지고 어, 여러분들하고 좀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영상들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